자, 보자. 이제. 자, 예제 10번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모두 뭐보다 크대요? 1보다 클 때라고 했죠. 자, 그러면 한번 보자. 여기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다. 그러면 아래로 볼록이죠. 얘가 1이 여기 있겠죠? 1보다 두 근이 다 이쪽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지. 그래프의 모양으로 따지면. 지금 이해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따지는 거야? 자, 봐봐. 축이라고 하는 놈, 대칭축이 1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일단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두 점에서 만나주려면 뭐가 돼야 돼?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왜? 두 실근이라고 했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말은 없죠. 중복되는 두 실근일 수 있잖아. 맞니? 그럼 첫 번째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대칭축이라고 하는 게 누구보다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죠. 대칭축이 1보다 오른쪽. 마지막, 자 봐봐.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당연히 어떻게 돼? 오른쪽으로 얘가 올라가겠죠. 1보다는 위쪽에 있어야지만 다 1보다 오른쪽에서 이렇게 만날 거잖아. 맞니 안 맞니? 이해돼요? 1을 넣었는데 1보다 함수값이 내려가 있으면, 1을 넣었는데 함수값이 0보다 내려가 있으면 이렇게 되죠. 맞아 안 맞아? 맞니? 그러면 하나의 근이 1 왼쪽으로 가버리지? 이해돼? 따라서 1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으려면 이 함수에다가 이 fx가 여기서 누굴 말하는 거야? 요 놈, 요 2차 함수에다 1을 넣었을 때 항상 위에 0보다 얼마 커야 되더라라는 거죠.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두 실근이 모두 1보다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어떤 걸로 해석해야 된다? 그래프로 해석해야 된다. 그러면 자, 첫 번째 판별식 얘가 0이니까 판별식 4분의 D를 써버리면 얼마가 돼요? A제곱 3a죠. 얘가 0 이상이고. 자, 그러면 대칭축이 누구야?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꿨을 때 이거죠. X는 A가 대칭축이 아니야. 얘가 1보다 커야 되죠. 자, 세 번째 1을 대입해봐. 여기다 1 대입하니까 1 빼기 2a 더하기 3a죠. 맞니? 이 값이 얼마? 0보다 커야 되죠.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죠. 그럼 먼저 요 놈은 a로 묶으니까 자, 0 이상이려면 작은 놈이 0이고 큰 놈이 3이죠. 작은 놈 왼쪽, 큰 근 3 오른쪽. 또 a가 1, 얘는 대칭축 1이죠. 요 놈은요, 계산하면 1 플러스 a가 0보다 크니까 뭐야? A가 마이너스 1이죠. 됐어? 이걸 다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 자, 먼저 0에서 왼쪽 3보다 오른쪽 1보다 오른쪽이네. 1보다 오른쪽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 그럼 얘가 셋 다 만족하는 거 어디야? 여기 아니야? 맞죠? 그럼 뭐보다? 3보다 뭐라고 해야 돼? 오른쪽에 있거나 같거나 이게 뭐다? 이 실수 A의 범위가 되는 거죠. 그럼 이해됐니? 이런 식으로 문제를 뭐한다? 푸는 거야. 알겠죠? 자, 봐라. 세 가지 까먹으면 안 된다. 먼저 판별식 당연한 거죠. 두 번째 뭐라고? 대칭축이 당연히 얘보다 오른쪽이죠. 그리고 1을 넣었을 때 기본적으로 0보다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지만 1보다 오른쪽에서 뭐하고 만나? X축과 만나게 되죠. 이렇게 1보다 밑에 쪽으로 음수가 돼버리면 함수값이 어떻게 된다? 1보다 왼쪽에 누가 있다? 근이 있게 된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걸 보통 뭐 근의 분리 뭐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상당히 중요한 파트야. 자, 별표 5개 쳐놔. 예제 10번 했다가 별표 5개 쳐놓고 저 세 가지 조건은 반드시 까먹지 않도록 기억해 놓으십시오. 자, 정리하십시오.